이쪽으로는 트페를? 와, 아니 세릴다까지 뜨니까 딜이 <laughs> 트페가 그냥 녹아버리는데? 해외에서는 렝가 템트리 어떻게 가나 좀 살펴봤는데 해외 렝가 장인분들은 이렇게 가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왜 세릴다가 여기 껴있나 했는데 템이 좀 바뀌었더라고요. 보시면은 방어구 관통력을 좀 더 주는 그런 옵션이 생겼는데 이 방관이 렝가한테 꼭 필요하거든? 이 보시면은 옛날에 도미닉 자주 갔었잖아요. 도미닉에도 방관이 30%나 달려있는데 이 세릴다에도 이제 방관이 달려있습니다. 이제 도미닉을 갈 필요가 없고 무조건 세릴다를 가야 되는 거죠. 그 둔화되는 효과가 있잖아요. 그것도 좀 바뀌었어요. 50% 미만 적한테 피해를 입히면은 둔화가 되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불드라, 기회, 세릴다 이렇게 3종으로 많이 가더라고요. 오늘 한번 이 빌드 체험해보자. 가보자 가보자. 상대 탑이 판테온이고요. 뼈방패 빼놓고. 둘 다 피했다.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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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좋아요. Q를 운 좋게 좀 두 번 피했는데. 뭐야, 집에 가신다고? <laughs> 뭐 좋아요. 근데 집 초반에 이렇게 빨리 보내면은 좀 많이 큰데. 지금 옆에 바이가 오긴 했는데 저희 정글도 왔거든요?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다행이다. 이 정도면 not bad. 어? 약간 맞아주는 척 할게요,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약한 척 한번 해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최고야, 좋았다. 불드라까지만 뽑으면 진짜 대박인데. Kiting 하면서 잡아줄게요, 이렇게. 이런 불드라까지 나오겠죠? 불드라까지 하나 뽑아주고. 어이구. 아래쪽에 다 있으니까 유충 그냥 저 혼자 먹을게요. 이거 안되겠다. 와, 에반디?
아, 둘 다 잡았다. 알아서 먹을 수 있지? 다행이다. 이러면 not bad. 포블 밀만도 한데요 이러면? 포블 맛있고. 내가 한번 캐리해보자. 나 내려가곤 있긴 해.
제압되었습니다.
아, 최고로 잘해주고 있긴 해. 그렇지. 이번 판 좀 잘 풀리는데? 다행이다. 이러면은 이코어로 기회까지 좋아요. 님들아, 나 이거 밀어줄게. 쭉 밀어버려 그냥. 애들 다 위에 있으니까 쭉 밀면 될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 나 좀 잘 커서 못 막아 이거. 한 3명은 와야 돼 진짜. 고속도로 내버릴게요.
적의 억제기를
이렇게 3코어로 세릴다까지 완성? 세릴다까지 떴으면 진짜 세겠다 근데. 어? 뭐야, 여기서 나와. 제압골드라 이거 무리나 하지 말자. 어우, 깜짝 놀랐네. 저 1000원이라 죽으면 안 되거든요. 집중해서 할게요. 그렇지 얘들아, 이제 보여주는 거니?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이쪽으로는 트페를? 와, 아니 세릴다까지 뜨니까 딜이 <laughs> 트페가 그냥 녹아버리는데? 아, 근데 세릴다가 맞다 이번 시즌 렝가는. 확실히 좋죠? 강타 썼는데. 밤끝으로 갑시다 4코어는. 근데 세릴다 좀 히트인데? 이거 상대가 용 하고 싶어 하니까 궁 쓰고 한번 쪼여볼게요. 일단 뒷각 보는 중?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묶어놨는데. 그렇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bottom 라인 가지고 오면 끝나겠는데? 캐리 좋았습니다. 세릴다 불드라 렝가 이거 좀 히트인데요? 딜량 1등 깔끔하게 캐리했네. 뭐야 이 사람. 크산테 밴하고 하라는데? 크산테 이길만한데? 왜 이렇게 화가 났어 이 사람. 뭐야? 화가 잔뜩 났네. 닉네임을 좀 밝혀야겠는데요? 일본 사자. <laughs> 일본 사자는 누구야? 왜 갑자기 말이 없어 닉네임 밝히니까. <laughs> 왜 말이 없어? 이제 믿을만하니?
<laughs> 짱 웃기네. 헉! 그런 짓을. 아주 무서우신 분인데요? 이거 좀 잘해야겠는데 이번 판? 상대 top은 잭스고요. 근데 뭐 사실 이렇게 잭스는 이 티아멧이 돌아와가지고 더 쉬워졌을 것 같아. 액티브 티아멧이라 훨씬 쉬울 것 같죠? 아, 이분 뭐야? 엄청 소극적으로 게임하시네? 뭐 옆에 리신이라도 있나? 무빙이 자꾸 아래 무빙을 치는 게 좀 수상하거든요? 리신 오면 그냥 리신도 잡는다는 마인드야. 아, 까비. QQQ 콤보 야무지게 넣긴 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애매하다. 아, 노플. 자꾸 한 틱으로 안 죽냐. 아쉽네. 까비요. 잡은 것 같은데? 들어가시고 유충까지 가자 이거. 여기까지 먹죠? 오케이, 유충까지 잘 먹었고. 솔킬 마렵긴 한데 노플이라 잡을만은 해. 안무빙 쳐요 그냥. 오케이. 묶어주고 잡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들어가시고. 와, 근데 옛날 티아멧으로 진짜 잭스가 엄청 쉬웠어요. 액티브 티아멧으로는 잭스가 진짜 너무 쉬워. 이게 돌아와서 아마 난이도가 더 쉬워졌을 거야, 옛날처럼. 가보자. 이게 잭스가 반격을 쓸 때 이 티아멧 쓰면 되거든요. 데미지 들어가니까. 티아멧으로 정리하고 약간 약한 척 해주면서 천천히 하면 돼. W쿨 있을 때만. 한 턴 빠지고.
아, 아깝다. 까비요. 이쪽으로 빠지면서 해볼래? 가보자. 그렇지. <laughs> 너무 좋았고. 불경한 히드라 완성. 야, 너무 잘 컸다. 좋은데요? 자, 얼마나 셀... 왜? 예? 아니, 내가 뭘 본 거지? 이 정도로 세다고? <laughs> 잭스가 멘탈 나갈 만큼 센데요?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잭스가 팀이랑 싸웠나? 잭스가 싸웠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휴, 깜짝 놀랐네. 어쩌다 그렇게 멘탈이 나갔니? 팀이랑 싸웠나봐요 아무래도. 아니, 여기서 칼바람하고 있는데 이거 뭐야? 상대팀이 멘탈이 제대로 나갔네. 그렇지. 다이브까지 해버려?
전장의 지배자
좋습니다. 너무 잘 커서 지금 짱세다 그냥. <laughs>
탑을 파괴했습니다.
네, 죄송하다고 하네요. 근데 그럴 수 있지 뭐. 전판에 어떤 일이 있는지 몰랐지만 화가 잔뜩 났나봐요. 뭐야? 왜 이러세요? 아, 잡고 싶은데? 아, 이거 잡는다. 이거 안되겠다. 너무 선 넘었어. 아! <laughs> 까비. 아, 이렇게 해서 게임이 끝났네요. 와우, 딜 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GG. 재밌겠다. 오해도 풀고 게임도 이기고. 딜량 1등 캐리. 이번 판은 아트록스 상대네요. 확실히 지금 세릴다가 이게 템이 렝가랑 좋아. 어? 블루 스타트다. 이거 한번 괴롭혀볼게요. 3, 2, 1. 풀 써. 그렇지. 상대 리신 진짜 망했다. 근데 이러면 경험치도 놓치지 않는다면? 좋아요. 요새 정글러들이 거의 다 선블루 해가지고 이렇게 봐주면 좀 좋더라고. 어?
퍼스트 블러드.
안되지. 트록스가 <laughs> 2레벨 찍고 싶어 했던 것 같은데 내가 근데 점화 빠져서 아트도 할만했다고 생각했나봐. 점화가 빠졌거든. 패시브 평타. 아, 까비. 좀 빠진 척 하다가 지금 아, 여기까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 좀 감정적인 딜교환. 여기까지. 깔끔하게. 와드 박았나? 자, 이러면 어떻게 한다? 2단 점프 킬각으로. 어떤데 이런 킬각. 와드 박았을 거 예측해서? 이걸 집에 가? 네, 티암의 특징, 프리징 못함. <laughs> 티아멧을 산 순간 이게 프리징이 좀 힘들어요. 그래도 최대한 프리징 해보자. 아니, 프리징 어떻게 해? <laughs> 아니, 프리징을 못해. 아, 라인이 다 지워지는데? 아직 Q skill 빠졌으니까 몰래 그냥 대놓고 먹어. 맛있다. 자, 크게 크게 돌아서 지금 집 안 가면 킬각이야 이거. 그렇지, 집 가야지. 아마 텔포 쓸 것 같죠? 그래. 어? 어우, 못 잡는 줄 알았네.
아군이
아, 근데 미스포춘까지 올라오냐? 유충 주고 bottom 채굴 하라고 하죠? <laughs> 미스포춘까지 오는 건 좀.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3중.
적 더블 킬.
까비. 어?
처치했습니다.
이야, 잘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자, 불드라까지 나왔습니다. 피해주고. 그냥 무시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점화까지 걸고.
제압되었습니다.
어? 어휴, 놀래라.
학살 중입니다.
아, 근데 이게 1개 1kill 3death 아트록스 맞아?
포탑을
갈라진 하늘 나오니까 그냥 체급이 말이 안 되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까비.
제압되어
상대 미포도 잘 컸구나. 나이스인데?
어? 미스포춘을 잡아야 되거든?
전설적 적 더블 적을 처치.
예? 야, 미프들이 이거 맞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깝다, 아까워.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있는
GG. 까비.
소환사
Let's sing a song full of hope, full of pain. Why don't you sing along, my friend? For it's our last refrain. Forever young, ever strong, ever brave. Memories like this never end, no, they don't fade away. So when I'm gone, oh, when I'm gone, I'll be right there, close to the